안녕하세요. 풀안나입니다. 오늘은 삼국지, 손오공, 팬더 등등의 나라 중국의 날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은 광대한 영토와 다양한 지리적 특성 덕분에 여러 가지 기후가 존재합니다. 중국의 날씨는 지역별로 크게 나눌 수 있으며 각 지역의 기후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북부 중국. 주요 지역 베이징, 텐진, 하얼빈. 기후 유형 대륙성 기후. 겨울 길고 춥습니다. 십이월부터 이월까지 기온이 영하 십 도에서 영하 삼십 도까지 떨어질 수 있으며 특히 하얼빈 지역은 매우 추운 겨울로 유명합니다. 여름 짧고 덥습니다. 유월에서 팔월에 삼십 도 이상으로 기온이 상승합니다. 강수량 여름철에 집중되며 겨울철은 건조합니다. 이. 동부 중국. 주요 지역 상하이, 난징, 항저우. 기후 유형 온대 몬순 기후. 겨울 비교적 온화합니다. 십이월에서 이월에 기온이 영 도에서 십 도 정도입니다. 여름 덥고 습합니다. 유월부터 팔월까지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오르며 장마철에는 강수량이 많습니다. 강수량 봄과 여름에 집중되며 가을과 겨울은 상대적으로 건조합니다. 삼. 남부 중국. 주요 지역 광저우, 심천, 난징. 기후 유형 열대 몬순 기후. 겨울 온화하며 기온이 오 도에서 십오 도 사이로 유지됩니다. 여름 덥고 습한 기온이 삼십 도 이상으로 올라갑니다. 유월에서 팔월에 비가 많이 내리며 태풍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강수량 여름에 집중되며 겨울철은 비교적 건조합니다. 사. 서부 중국. 주요 지역 우루무치, 티베트, 칭하이. 기후 유형 고산 기후 및 사막 기후. 겨울 매우 추운 지역이 많습니다. 티베트 고원에서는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여름 상대적으로 시원합니다. 기온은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사이입니다. 강수량 서부 지역은 대체로 건조하며 티베트 지역은 여름에 집중적으로 비가 내립니다. 오. 북서부 중국. 주요 지역 간수, 신장. 기후 유형 사막 기후 및 대륙성 기후. 겨울 매우 춥고 건조합니다. 기온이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여름 덥고 건조합니다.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강수량 연중 강수량이 적고 여름에 집중되며 강수량이 적습니다. 육. 해안지역. 주요 지역 하이난, 푸젠. 기후 유형 열대 기후. 겨울 온화하고 따뜻합니다. 기온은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입니다. 여름 덥고 습한 기온이 삼십 도 이상으로 올라갑니다. 태풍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강수량 여름철에 비가 많이 내립니다.
요약하자면 중국의 날씨는 지역마다 큰 차이를 보이며 북부의 추운 겨울부터 남부의 따뜻한 기후, 서부의 고산 기후까지 다양한 기후가 존재합니다. 지역별 기후와 계절적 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며 여행이나 활동 계획 시 이러한 특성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. 중국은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국토 면적을 가졌으며 지금은 근소한 차이로 인도에 밀려 이 위로 내려갔지만 인구가 많은 나라입니다. 많은 인종과 인구 넓은 국토 면적을 가진 나라인 만큼 지역별 날씨의 차이는 아주 큽니다. 지금까지 중국의 날씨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